안녕하세요. 마녀쌤입니다. 3월 16일 목요일, 1019년 3월 16일, 1004년 전 오늘 귀주대첩이 있었습니다. 강감찬이 귀주에서 요나라 거란에 10만 대군을 물리치자 고려, 송나라, 요나라, 동북아 3국의 세력 균형이 이루어집니다. 흔히 강감찬을 무장으로 오해합니다만 강감찬은 문관이었습니다. 또한 귀주대첩 당시 강감찬은 72세의 노인이었습니다. 강감찬 탄생지인 낙성대의 강감찬 장군 동상은 다시 만들어야 할 듯 합니다. 와, 72세의 노인이었다네요. 저체질로서는 상상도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